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벌써 이월, 이월 첫째 주 편의점 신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지에스 이십오의 한가득 알감자탕. 와, 깻잎 들어있다. 뭐야 뭐야, 감자탕이에요. 밥도 같이 데워서 먹어줘요. 아, 그러고 보니까 밥은 안 들어있구나. 잠깐만, 이 뼈가 아닌데? 오호, 뼈가 아니라요. 고기만 뭉쳐놨어요. 알감자, 시래기 실하네. 그리고 배추 우거지. 양념 소스를 딱 붓고, 표시선까지 뜨거운 물을 붓고. 와, 냄새는 완전히 감자탕이에요 그냥. 음, 냄새도 국물 색깔도 감자탕 색깔인데요. 등뼈 고기가 아니라 후지를 쓴 것 같아요. 음, 국물 맛 좋네요. 국물에 들깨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텁텁하면서 묵직해요. 식당 느낌 납니다. 고기는 후지라서 등뼈 고기하고는 식감이 달라요. 좀 퍽퍽합니다. 시래기 우거지는 감자탕집에서 먹는 딱 그 맛입니다. 감자 익었나요? 감자는 다 익혀서 넣었습니다. 오. 얼큰하기보다는 구수한 된장 맛이 많이 나고요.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밥 먹을 때 술안주로 괜찮을 것 같아요. 편스토랑 찬또 콘치즈 쌈닭. 닭은 어디 닭이냐? 쌈바! 브라질 닭. 김도 들어있고. 오케이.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단무지, 날치알, 그리고 김가루, 닭갈비, 마카로니 치즈, 반찬까지. 어, 구성은 괜찮은데요. 치즈 마카로니 맛있고요. 닭갈비집 주먹밥 맛 맛있어요. 중요한 것도 닭갈비지. 음, 닭갈비 양념 맛있는데요. 달지 않고 칼칼한 고춧가루 맛이 좋습니다. 맛있는데? 신라면도 매운 사람인데 이건 힘들까요? 매운맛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닭은 누린내 날까요? 냄새 안 나네요. 근래 먹었던 닭갈비 도시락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좋고 맛이 좋아요. 가격만 오천오백 원이 괜찮다 싶으시면은 이 도시락은 무조건 드세요. 심플리쿡 몽탄 돼지온반 몽탄 양파고기 볶음밥. 몽탄이라는 용산에 아주 유명한 고깃집이 있죠. 메뉴 중에 온반과 양파볶음밥이 있더라고요. 좀 재밌는 거는 양파볶음밥이 오천 원에 팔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오천오백 원이에요. 야, 숟가락 잠깐만. 어우, 이게 무슨 숟가락이야? 분유 숟가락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밥을 먹어? 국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약간 뭇국 같기도 하고요. 밥 데우고 국 데워서 말아 먹으면 되는 겁니다. 연기가 약간 그 장례식장. 밥, 고기, 양념, 후첨, 불기름, 숟가락. 이 분 정도 우선 밥을 데펴줄게요.
국을 사 분을 데워야 돼요. 아니 꼭 이 숟가락으로 했어야 됐나? 밥을. 아하, 소스가 따로 있기 때문에 고기가 휘어물거나구나. 고기 민치와 김치. 비주얼 쇼크라고요? 아니, 소스가 따로 있어, 따로. 같이 넣으면 뭐 해먹는 재미가 없을까 봐서 해먹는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요거를 몇 분 돌려야 돼 또? 일 분 삼십 초. 전자레인지가 열리라는 방송. 요거 돌리고 방송. 멀건 국인데요. 곰탕과 설렁탕 중간 약간 뭇국 같은 국물에다가 돼지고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돼지고기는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 용기가 깊어서 숟가락으로 국물 뜨지도 못하겠다. 아니 그릇도 이렇게 깊은 그릇 말고 좀 얕은 그릇이 있어요. 그런 그릇을 주시지 그릇이 너무 깊어요. 불기름까지 뿌려서 온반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국물 맛있네요. 소고기 뭇국 같은 맛이에요. 깔끔한 돼지 국물. 맛있다. 김치 땡길 듯 김치 엄청 땡기네요. 소고기 뭇국 같기도 한데요. 닭곰탕 맛이 나. 어, 요건 에러. 감자탕 숟가락으로. 음, 그렇지. 이래야 먹는 느낌이 나죠. 온반은 숟가락 불편한 것 말고는 괜찮아요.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 고기 볶음밥. 아, 이게 궁금하네. 뭐라고 해야 되지? 맛이 없진 않은데. 음. 짜게 끓인 김치찌개에다가 밥을 넣고 바비큐 소스를 듬뿍 짜 넣어가지고 막 섞어서 비빈 맛이에요. 심플리쿡의 몽탄 두 제품은 맛은 뭐 괜찮습니다. 가격과 그리고 이놈의 숟가락 요거 좀 아쉽습니다. 이마트 이십사의 토핑 유부초밥. 유부초밥 세 개에 삼천구백 원, 개당 천삼백 원. 유부초밥 하나가 삼각김밥 하나 가격이에요. 삼각김밥도 이제 이천 원 시대가 왔나? 계란 샐러드, 김치제육, 치킨 가라아게. 아하, 유부피는 일본산 유부, 치킨 가라아게. 큼직하죠? 일본산 유부피는 부드럽고 맛있는데 올라간 치킨 가라아게가 짭짤한 가라아게 맛이면 좋았을 텐데 식은 후라이드 치킨 맛입니다. 김치제육이라는데 제육은 없고 그냥 김치 볶은 거. 이것도 맛있네. 계란에 마요네즈. 음. 초밥 삼남매. 가격은 좀 비싼데요. 음, 맛은 있네요. 한돈 돼지고기 덮밥. 한돈 도시락 레시피 경진대에서 우승한 제품이래요. 봐봐. 밥 숟가락을 주려면 이런 건 줘야지 그래도. 밥, 채소, 소스, 고기인데 일식에 고기 소보루 마요덮밥이라고 있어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고기 요 정도 넣고요. 채소 데우겠습니다. 괜찮다. 소스는 스리라차 마요네즈 소스. 또, 또 개밥 얘기 나온다 또. 음.
맛있어요. 고소한 비빔밥입니다. 거기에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더 고소하고요. 청양고추를 넣은 것처럼 스리라차 소스가 매콤하게 쳐줍니다. 음. 가격 사천이백 원에 바쁘게 한 숟가락 뜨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맛있네요. 자, 토끼를 맞아서 미피 뉴이어 도시락 미피 당근 김밥. 뭐 주는구나. 미피. 야, 귀엽다. 당근, 당근 케이크에 당근. 이거 빼고 전자레인지 돌리고. <laughs> 당근은 중국산입니다. 자, <laughs> 야, 당근이 무려 삼십 퍼센트. 당근을 잘게 채쳐서 소금 간을 했어요. 완전히 볶은 것도 생당근도 아닌 약간 중간 당근. 생당근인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게 살짝 익은 건가? 차라리 볶았으면 단맛이라도 있을 텐데 단맛도 적고 짠맛이 강하고요. 당근을 아주 좋아하는 저도 맛있다는 느낌은 없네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당근김밥은 당근에 환장하신 분들만 드시라. 당근볶음밥. 음. 당근볶음밥은 요리 처음 배울 때 기술이 없으니까 약간 떡져요. 이 밥도 좀 떡졌어. 고로게래요. 급식 돈가스 맛, 소야 맛. 나 이거 빨리 이거 먹고 싶어서 <laughs> 밥 빨리 먹었어요. <laughs> 음, 맛있다. 뭐라고 해야 되지? 버터크림인가? 고소하고 맛있고요. 위에 시나몬이 좀 뿌려져 있습니다. 계피향도 좀 나고. 음. 시트는 <clears throat> 시트는 촉촉하고. 도시락 빼고 당근 케이크로 다 채워주지. 당근 케이크 맛있는데? 음, 맛있어. 미피 도시락은 귀여운 만큼 맛이 귀엽지는 않은데요. 평타는 합니다. 하지만 당근 케이크 더 맛있었다. 백종원의 고기짬뽕. 편의점 리뷰를 한 달 정도 쉬었기 때문에 좀 전에 나온 제품 중에서도 특이한 제품 가지고 왔어요. 사진엔 고기 엄청 많이 있네. 어, 그러네. 고기가 이 정도 들어있으면 천구백 원이 아니라 구천백 원이지. 고추장 같은 소스, 분말 소스, 건더기 스프는 따로 안 들어있어요. 면. 아하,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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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예요, 고기. 고기, 고기. 이 고기도 저기 고기인가 봐. 예, 콩고기. 아, 사기다. <laughs> 이게 사기다. 마법의 단어가 여기 숨어 있단 말이야. 마법의 단어 있단 말이에요. 조리에. 고기 짬뽕이 고기는 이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볶아서 올리란 얘기예요. 아, 빨간 스프. 표시선까지 물 붓고 이 분 삼십 초. 아, 차라리 햇반 들고 사진 보면서 먹는 게 나을 듯. 자린고비처럼 이게 먹을 때 이게 보면서 먹으라고요? 하지만 고기를 이만큼 올린 사진을 썼어야 했나? 그건 의문이에요. 전자레인지에 데우니까 아주 끓인 것처럼 맛있어 보이죠? 국물 빨갛고요.
음, 달콤함이 앞서고요. 기름의 느끼함 그리고 매콤함이 있습니다. 고기짬뽕의 국물 맛을 그런대로 재현했습니다. <coughs> 오, 맵다. 면은 전분이 많이 들어간 쫄깃면. 한 번에 쭉 빨아먹고 싶은데요. 뜨거움과 매콤함 때문에 기침 나올 것 같아서 좀 못 빨아먹겠어. 자, 고기의 아쉬움을 <laughs> 보면서 먹을게요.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헤드라 라면보다 약간 덜 매운 정도? 많이 칼칼하고요. 뚜껑에 있는 고기를 기대하셨다면 실망하시겠지만 그 고기를 기대하시지 않으셨겠죠. 고기가 적은 건 이해할 수 있으나 뚜껑에 저 많은 고기 사진은 왜 넣었을까? 자이언트 팔보채 구천구백 원에 팔보채를 맛볼 수 있다. 팔보채 기본 삼만 원 이상인데. 그렇죠. 아, 소태소태 조심해서 시식하세요. 짜다고요? 이야. 편의점 제품들은 흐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전분을 좀 더 과하게 넣습니다. 자, 내용물이 가장 중요하죠. 솔방울 오징어, 칵테일 새우, 예, 표고버섯. 예, 뭐 내용물이 많이 들어있지는 않네. 어우, 매콤해. 어떤 분이 소태소태하다고 하셨거든요. 간이 엄청 세요. 맛은 맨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 방울 뿌리면 향이 확 올라오는데 참기름이 안 들어갔고요. 뿌렸어도 이렇게 다 날아갔을 거예요. 그래서 막 맛있는 냄새는 별로 안 나고 오징어와 버섯들이 들어있는데 그 식감들이 뭐 괜찮습니다. 둘이서 소주 한잔 하기는 괜찮은 정도예요. 아, 왜 이렇게 짜지? 나트륨 얼마야? 네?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도시락이 짜다 싶으면 한 천칠백에서 천팔백 정도 되거든요. 천봐, 천봐. 이런 숫자 천봐. 나트륨 삼천사백입니다. 물론 중식이 간을 좀 세게 하는 건 이해는 되지만 어, 너무 짜다 싶었는데 삼천사백. 이걸 혼자 다 드시면 앞으로 삼 일 동안 물만 드셔야 돼요. 그래도 꽃빵이 있으니까. 음. <laughs> 꽃빵이 얹어도 짜네. 몽탄 도시락을 사시면 펩시콜라 하나씩 증정합니다. 이월 첫째 주 편의점 신제품 리뷰, 괜찮은 제품 GS25의 한가득 알감자탕, 편스토랑 찬또 콘치즈 쌈닭, CU의 미피 뉴이어 도시락, 그리고 좋은 제품 세븐일레븐의 한돈 돼지고기 덮밥. 맛없다고 하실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주 후에 신제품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